용지 규격을 설정합니다. 천공할 문서를 가지런히 정리해 넣고 핸들을 내려 천공합니다. 제품 상단 링걸이에 링을 걸고 천공한 용지를 걸어줍니다. 링 압착 프레스를 링 사이즈에 맞춰줍니다. 압착홈에 문서를 넣고 핸들을 내려 링을 닫아줍니다. E-Wiro 삼십일은 우수한 제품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아 조달청에 등록된 제품으로 믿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
U자형의 손잡이로 일 회 최대 스무 매까지 부드럽게 천공합니다. 최대 백삼십오 매까지 제본하며 다양한 곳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링걸이가 와이어링을 고정시켜 주어 천공된 문서를 끼우기 쉽고 문서 받침대가 제본 시 문서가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. 제본 두께 조절 가이드로 제본할 양에 맞는 링 사이즈 확인이 가능합니다. 링 규격표 표시로 링 사이즈를 쉽게 알 수 있고 양쪽 레버를 이용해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링 압착 프레스가 있어 완벽한 압착을 할 수 있습니다. 기기 우측의 서랍식 파지암으로 천공 후 용지 찌꺼기를 간편하게 비울 수 있습니다.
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